자국 경제 및 안보 보호로 인해 비자 발급이 까다로워서 회사에 초청장이 있어야 겨우 비자 발급이 가능한 사우디아라비아에 독촉에 독촉을 하고 사정사정해서 겨우 딱 한 명의 비자 승인을 받았던 유럽국 직원들. 그런데 대수롭지 않게 그 옆을 슥 지나가는 한국인이 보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헝가리에 있는 무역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엘리자베타 칼로라고 합니다. 무역회사에서 일을 하는 게 오랜 꿈이었기 때문에 대학에서도 무역학을 공부했어요. 그렇다 보니 다른 나라에서 온 유학생들도 많이 만나게 되었는데 저와 같은 과가 아닌 다른 유학생들은 헝가리가 어떤 나라인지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헝가리는 고소득 국가 중 하나입니다. 유럽 하면 프랑스, 독일, 영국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보통 이 나라들만 고소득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헝가리는 경제 복잡도 지수에 따르면 아홉 번째로 복잡한 고소득 혼합 경제 국가예요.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매우 높은 인간개발 지수와 숙련된 노동력을 가진 국가로서 세계에서 열세 번째로 낮은 소득 불평등을 가지고 있죠. 요즘 세계 뉴스를 보면 빈부격차와 양극화가 아주 심하던데 헝가리에는 다른 나라에 비해 현저히 그런 현상이 적습니다. 또 헝가리는 수출 지향적인 시장 경제를 추구하고 있어서 대외 무역에 큰 비중을 두고 있는 국가 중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무역회사에 비전을 둔 것이기도 하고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가 헝가리의 이름 있는 회사가 된 것이기도 합니다. 저는 중앙유럽과 동유럽에서 직접 투자를 유치하는 헝가리의 입지를 더욱 넓히겠다는 마음으로 무역회사에 입사를 했는데요. 입사 뒤에는 유럽 쪽보다는 아시아 쪽 무역을 더 많이 다루게 되었어요. 일을 하다 보니 아시아 관련 업무도 재미있더라고요. 무역을 하다 보면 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려면 당연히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합니다. 저는 아시아 사람들과의 만남이 유쾌하고 즐거웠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쭉 아시아만 전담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아시아라고 표현하기는 했지만 사실 중국 쪽과 일을 한 거였어요. 그렇다면 왜 중국을 아시아라고 표현했느냐 하면 저는 중국이 아시아의 전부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네, 저도 알아요. 무역업에 종사한다는 사람이 아시아를 들었을 때 중국밖에 떠올리지 못한다니 부끄러운 일이죠. 하지만 회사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저는 그랬습니다. 당시는 중국의 경제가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었던 때라 입사하자마자 저는 중국과의 거래에 온전히 투입되었거든요. 다른 나라를 접해볼 경험이 없었죠. 회사에서는 중국의 경제 성장 속도가 계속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모든 이들의 예상을 뒤엎고 중국의 경제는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저는 중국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렇게 빠르게 그것도 오랫동안 경제를 성장시킨다는 건 그만큼의 능력이 있다는 의미이고 이는 곧 국가가 제대로 굴러가고 있다는 걸 의미하니까요.
또 일을 하면서 만나는 중국인들은 전부 화통한 성격에 시원시원했습니다. 말을 돌려서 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하는 게 특히 마음에 들었죠. 저는 여자이기는 하지만 워낙 성격이 거칠어서 애매하게 말하는 거, 예쁘게 말하는 걸 딱 질색합니다. 이런 성격 때문에 중국 업체를 맡겼을지도 모르겠네요. 여하튼 이런 저는 중국인들과 꽤 잘 맞았어요. 다른 직원들은 별의별 이유를 대며 중국 업체와의 협업을 피했지만 제게는 그 이유가 전부 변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은 남들이 전부 꺼려하는 중국인을 맡아주는 제게 고마워했고요. 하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중국과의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 내의 경제 흐름과 무역 상황이 변하면서 중국 무역의 뼈가 굵은 분이 책임으로 오게 되었는데 그분이 자신과 가까운 사람들로 인사를 갈아엎었거든요. 저는 제가 얼마나 적합한 인재인지를 어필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저는 중국 옆에 있는 한국으로 배치됐습니다. 솔직히 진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처음엔 한국이 마음에 안 든 건 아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인사이동에 화가 났고 지금까지 해낸 실적은 생각하지도 않고 좌천 보내듯이 저를 보내버린 대우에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이걸 화가 풀릴 때까지 회사에 항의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랬다가 잘리면 큰일이니까요. 그래서 제 분노는 고스란히 한국에게로 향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배정된 건 한국 탓이 아닌데 한국만 아니었으면 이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자꾸 꼬투리만 잡게 되더라고요. 한국과의 거래 규모가 작으면 역시 이 작은 나라랑 해봤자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게 되고 커뮤니케이션에서 아주 작은 문제라도 생기면 이거 봐 이거 봐 저런 애들이 무슨 무역을 해봤겠어? 이런 큰 사이즈의 거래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런 실수가 생기는 거 아냐 라는 식으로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한국 담당으로 일하는 것에 엄청난 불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한 선배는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을 때마다 와서는 제 생각이 오해라고 말하며 저를 달래기도 하고 혼을 내기도 했습니다. 야, 한국이 나라의 크기는 작아도 거래 규모까지 작은 게 아니야. 한국이 전 세계에 소유하고 있는 공장들만 뚫어도 그 이익이 어마어마하다고 알아? 아니 선배, 아무리 그래봤자 동양의 작은 나라일 뿐이잖아요. 아무리 공장이 많아봤자 중국만 하겠어요? 제 이야기를 들은 선배는 한숨을 푹 쉬며 답답하다는 듯 말씀하셨습니다. 아, 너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래? 요즘 같은 세상에 땅 크기로 경제 규모를 판단한다는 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니? 옥수수, 커피, 홍차, 후추 같은 것만 갖다 나를 거면 뭐 하러 이런 회사에서 무역일을 해? 잘 들어. 우리는 이런 일차원적인 걸 사고 파는 게 아니야. 그보다 더한 가치를 사고 파는 거지. 알아들어? 어, 당시엔 이 말을 곧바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일을 하면 할수록 선배가 하는 말의 의미가 이해되기 시작하더라고요. 한국은 자원이 풍부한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하지만 부족한 자원을 극복할 만한 기술력이 존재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가전제품이 있죠. 한국 가전제품이 전 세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한국 분들이 더욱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 가전제품, 특히 티비와 냉장고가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는 아시아의 가전제품이라 하면 일본밖에 생각이 안 났거든요. 중국과 무역을 했다 보니 중국은 당연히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일본이 가전제품 넘버원이 된 것도 옛날 일이더라고요. 특히 저희 집에서 쓰던 티비가 한국 거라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부모님이 사오신 건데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거라고 하길래 성능만 보고 구매하신 거라고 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한국의 엘지전자라는 걸 듣고 깜짝 놀랐죠. 그런데 왜인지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한국이 잘 나간다면 뭐 한국과 거래하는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니 그렇다 치자. 그런데 한국이 잘 나간다고 해서 한국에서 일하고 싶지는 않아. 어, 나는 중국에서 일하고 싶단 말이야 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생각은 늘 다른데 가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중국인을 좋아했기 때문에 중국인과 일하고 싶은 마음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제가 딱 그런 사람이거든요. 일보다 사람이 좋아야 하는 사람, 사람이 좋아야 일을 하고 싶어지는 사람. 그러던 중 한국인 직원 상준 씨가 저희 부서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그 직원을 환영했지만 저는 아니었어요. 괜히 뚱한 거였죠. 부끄럽지만 당시에 저는 원하지 않던 한국 부서로 저를 보낸 회사에게 삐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게 다 짜증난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인 직원 상준 씨도 마음에 안 들었죠. 그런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상준 씨는 회사에 들어오자마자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오기 전에는 한국에 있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경력이 아주 오래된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년 동안 일했던 저보다 백 번 낫더라고요. 저는 제가 그렇게 질투가 많은 사람이라는 걸 상준 씨를 보고 처음 알았습니다. 상준 씨는 여자이면서 왈가닥한 성격의 저와는 정반대로 남자이지만 섬세한 성격이었어요. 다른 나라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헝가리에서는 섬세하게 구는 남자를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계집애처럼 행동한다라면서 상처 주는 말을 하기도 하죠. 사과를 깎아왔는데 토끼 모양으로 깎는 걸 보고 다른 사람들도 저처럼 상준 씨를 무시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고로 남자라면 사과 깎을 때 모양 같은 건 생각 안 하고 숭덩숭덩 깎는다는 게 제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남자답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본인도 그런 자신의 남성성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사람도 상준 씨의 섬세한 태도를 칭찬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엘리자베타 씨는 뭐만 하면 깍깍거리는 여자들이랑은 달라서 좋아요. 털털한 여자는 매력적이죠. 라고 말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저한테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여자도 아닌 남자가 여자처럼 행동하는 걸 칭찬한다? 저는 제 앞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보고 얼떨떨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남자가 이런 사과 깎는 건 처음 봤네요. 상준 씨는 어렸을 때 농구나 축구보다는 바느질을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 말의 속뜻은 너는 남자답지도 못하고 여자애같이 자랐을 거야 라는 의미였습니다. 저는 한 성깔 하는 남자라면 이 말에 발끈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겨우 이런 말로는 상준 씨를 자극할 수 없었습니다. 농구랑 축구보다는 야구를 더 좋아하기는 했어요. 바느질은 학교에서 배우기는 했지만 영소질이 없었네요. 과일을 잘 깎게 된 건 어머니가 과일을 좋아하셔서 아버지가 평생 과일을 깎아주셨어요. 이왕 먹는 거 예쁘게 먹었으면 해서 예쁘게 깎기 시작하셨다는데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깎아주라고 저한테도 알려주셨어요. 제 말에 전혀 타격을 받지 않고 마지막에는 저 이렇게 과일 잘 깎으니까 여자친구 생기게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라는 말로 분위기를 전환시키기까지 하더라고요. 제가 상준 씨를 탐탁지 않아 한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상준 씨를 건들려는 제 말을 듣고 움찔했었는데 상준 씨 덕에 이 사람들도 마음을 한시름 놓은 것 같았죠. 이 다음 날부터 상준 씨의 이미지는 더욱 좋아졌습니다. 다정다감한 한국 남자라는 별명을 얻으면서 모든 여직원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었죠. 상준 씨와 같은 남자라면 지금 당장이라도 결혼할 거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 한국에는 상준 씨 같은 남자가 많다는데 헝가리 남자와 한국 남자들을 바꿔서 데려오자 라는 말들도 심심치 않게 들려왔어요. 그런데 남자들도 상준 씨를 좋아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술을 엄청 잘 마시고 남자들 무리에서 분위기도 잘 타고 분위기를 리드하는 방법도 잘 알아서 회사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리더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즉 모두의 호감을 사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회사잖아요. 일을 못하면 꽝이죠. 하지만 뭐 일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똑같은 시간 동안 일을 하는데 상준 씨가 열 개의 일을 처리하는 동안 다른 직원들의 모든 업무량을 다 합쳐도 상준 씨를 따라가는 게 버거웠어요. 일도 빨리 할 뿐만 아니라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알더라고요. 저는 이런 상준 씨를 보면서 배워야 할 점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모든 게 질투였던 것 같아요. 모두의 인정을 받으며 승승장구하는 상준 씨와 상준 씨보다 선배임에도 불구하고 부서를 이동한 후에는 실적을 내지 못하는 제가 비교됐으니까요. 상준 씨에 대한 질투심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저는 어떻게든 흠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중 하나가 상준 씨의 국가가 한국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은 무역을 함에 있어서 매우 매력적인 국가이기는 하지만 한 번씩 긴장 상태가 될 때가 있기는 했어요. 바로 북한과의 관계가 냉랭해질 때였죠. 어쨌든 전쟁 중이고 지속적으로 미사일이 날아가는 국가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위험한 나라에서 온 상준 씨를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위험한 나라에서 헝가리로 도망을 친 난민 정도로 생각하기로 했죠. 헝가리에서 쫓겨나지 않으려고 아등바등 일하는 모습이 안쓰럽다는 식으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상준 씨를 향한 질투심이 좀 사그라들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우디아라비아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 한국 담당이라고 해서 꼭 한국으로만 출장을 가는 건 아니에요. 기업 간의 이해관계에 따라 다른 나라로 출장을 가기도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자국 경제 및 안보 보호로 인해 비자 발급이 까다롭습니다. 그것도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의 초청장이 있어야 발급이 가능한 정도죠. 그래서 출장이 한번 잡혔다고 하면 비자 발급부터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즈음에 유달리 비자 발급이 더뎠어요. 비즈니스 목적으로 간다고 얘기했고 초청장까지 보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독촉에 독촉을 더하고 사정사정해서 한 명의 비자 승인이 되었지만 다른 직원의 비자 승인은 될 기미가 안 보였습니다. 그래서 출장 인원에 없었던 직원들도 비자 승인을 받게 지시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는 상준 씨도 있었죠. 근데 한 이 주 지났나요? 상준 씨가 비자 승인이 되었다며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상준 씨가 뭘 잘못 봤을 거라고 말했어요. 비자 승인은 적어도 사, 육 주, 심하면 두 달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주도 안 되어서 통과가 됐다니 말도 안 됐어요. 상준 씨는 놀라워하는 저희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일주일이면 될 줄 알았는데 거의 이 주나 걸려서 좀 당황했다라는 말까지 하기도 했죠. 이렇게 빨리 승인이 된 건 역대급이라고 이야기하자 상준 씨는 전혀 몰랐다며 자기는 지금까지 한 번도 비자 문제로 골치를 썩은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상준 씨의 비자가 저보다 빨리 나온 것도 충격이지만 비자 문제로 골치를 썩은 적이 없다는 게 더 놀라웠습니다. 한국은 위험한 나라잖아요. 위험한 나라의 사람이 해외를 나가는데 편하게 나간다니? 전쟁 중인 국가의 사람들은 불법 체류 등의 이유로 해외 이동이 매우 제한됩니다. 저는 상준 씨가 취업을 했으니 헝가리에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해외여행마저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들어보니 전혀 아니었더라고요. 상준 씨는 비자가 일찍 나온 덕에 함께 사우디아라비아로 출장을 갈 수 있게 되었고 저도 간신히 비자가 나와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던 것도 잠시 상준 씨가 입국 심사를 하는 걸 지켜보던 저는 그러면 그렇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상준 씨가 여권을 가지고 입국 심사대로 갔는데 한참을 지나도 심사가 끝나지를 않더라고요. 역시 비자가 빨리 나온 건 뭔가 착오가 있었기 때문이었구나. 전쟁 중인 나라에서 온 사람을 뭘 믿고 들여보내주겠어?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때 상준 씨가 입국 심사관과 밝게 인사를 하며 지나가는 거예요. 저는 상준 씨가 따로 불려가거나 입국 거절을 당할 수도 있을 거라는 최악의 경우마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입국 심사가 끝나자마자 상준 씨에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를 물어볼 생각으로 입국 심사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과 달리 입국 심사에서 시간이 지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초청장의 날짜가 잘못 기입되어 있었던 거죠. 사실 사우디아라비아의 회사와의 미팅 기일이 두 번 조정되었어요. 그래서 초청장이 다른 날짜로 총 두 개가 왔는데 제가 가지고 온 건 처음에 받았던 초청장이었던 거죠. 제가 어떻게 된 일인지를 아무리 설명해도 직원은 듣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서 제 말을 들어주지 않더라고요. 이슬람 국가이다 보니 제가 여자인 게 걸리는 건가 싶었습니다. 이래서 사우디는 오지 않으려 했다고 궁시렁거리고 있었어요.
상준 씨가 먼저 나갔기 때문에 저 사람과 일행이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제가 입국 심사를 받던 곳에서는 상준 씨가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가만히 있으라며 주의 경고를 받을 정도였죠. 우여곡절 끝에 먼저 나갔던 상준 씨를 만날 수 있었고 저는 상준 씨에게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입국 심사대에서 걸린 거 아니에요? 어떻게 말하고 풀려난 거예요? 그러자 상준 씨는 말도 안 되는 대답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뭐 한국인이 맞냐고 계속 질문하시더라고요. 한국 동요 가사를 보여주고 빈칸에 들어갈 가사를 말하라든지 응급 상황에서 필요한 전화번호를 물어본다든지 그걸 다 대답하고 나니까 들여보내줬어요. 입국 심사대에서 비자나 방문 목적, 가지고 있는 현금 액수를 물어보는 경우는 들어봤는데 이런 걸 물어본다는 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대체 입국 심사관이 그런 걸 물어볼 이유가 뭐냐고 되물었어요. 그러자 상준 씨는 안 그래도 저도 궁금했는데 입국 심사 마치고 나니까 알려주더라고요. 요즘 중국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한국 여권 위조를 너무 많이 하는 바람에 이런 귀찮은 절차가 생긴 거니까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대체 중국인들이 왜, 그리고 왜 하필 한국 여권을 위조한다는 거지? 제가 혼란스러워하자 한국과 오랫동안 거래했던 선배 한 명이 이 상황을 설명해주기 시작했어요. 한국 여권 파워는 세계 삼 등이야. 사실 일, 이 등이랑 국가 하나 차이니까 삼 등이라는 숫자는 의미가 없지. 국제적으로 신용도도 높고 한국과는 외교 갈등 가능성도 적어서 한국에서 온 사람들은 굳이 까다롭게 굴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 여행 오는 사람들의 시민의식이나 경제력도 걱정할 수준이 아니니까 불법 체류 가능성도 낮고 해외여행이 활발한 나라니까 관광산업에 도움도 되고 여행객들을 받는 나라에서는 한국 여권을 거부하는 게 손해라서 이런 절차가 생긴 거지. 그런데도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한국 여권이 생각보다 힘이 세다는 건 그렇다 치고 중국인들이 굳이 여권을 위조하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자 선배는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아, 네가 중국에 대한 호감이 워낙 크니까 굳이 말 안 했는데 중국인들이 해외에서 사고 치고 다니는 거 보면 이런 말 못할 거야. 불법 약 유통하다가 걸리기도 하고 최근에 이탈리아에서는 위조 화폐 들고 들어오다가 걸렸어. 중국이 위조 화폐 만드는 기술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모르지? 그리고 사우디에서 하는 저런 검사는 핀란드에서부터 시작됐을걸? 유럽에서도 중국인들의 악명은 어마어마해. 저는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만나는 중국인들은 중국에서 위치도 있는 사람들이었고 해외에서 대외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 겉으로는 교양 있는 모습을 띈 거였어요. 그런데 중국 관계자가 회사에서 잡아준 호텔에서 나가고 나면 백이면 백 회사로 다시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기물이 파손됐거나 물건이 사라졌다고요. 그걸로 물어준 돈도 꽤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야 왜 사람들이 중국과 일하는 걸 싫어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거래 규모가 꽤 크다 보니 거래를 하기는 해야 하는데 사람을 대하는 건 싫었던 거죠. 저는 이 모든 현실을 눈으로 직접 본 후에야 제가 얼마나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된 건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한국 담당이 된 것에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사우디에서 상준 씨의 비자를 일찍 승인해 준 것도 최근 사우디와 한국의 사이가 굉장히 좋기 때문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매우 긴밀히 협업하는 사이더라고요. 어, 반면에 헝가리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 비자 승인이 오래 걸린 거였고요. 상준 씨가 저희 회사 직원이 아니었다면 아마 비자 발급을 받지 못했을 거라는 우스갯소리도 나올 정도였으니 사우디에서 출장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온 저희 팀은 상준 씨에게 덕분에 출장을 다녀올 수 있었다라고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출장 이후 저는 상준 씨와 가까워지게 되었고 저는 열정을 다해 한국과의 거래에 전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 한국으로 첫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상준 씨와 함께였죠. 비행기에서 내린 뒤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는 길. 입국 심사는 내국인과 외국인이 다르게 받잖아요. 그래서 상준 씨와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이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잠깐 고개를 돌린 사이에 상준 씨가 사라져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잠깐 고개를 돌렸을 뿐인데 그 복잡한 장소에서 상준 씨가 감쪽같이 사라진 거니까요. 주변에 엘리베이터나 다른 길이 있는가 봤는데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비행기에서 한국인들이 많이 내렸기에 아까까지만 해도 한국인들이 북적북적거렸어요. 그런데 상준 씨가 사라진 그 시점에 보니 상준 씨뿐만 아니라 그 많던 한국인들도 몇 명을 제외하고는 싹 사라졌습니다. 이상한 걸 느낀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저와 함께 한국으로 왔던 헝가리 출신 직원도 의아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 많던 사람이 다 어디 갔지? 그리고 상준 씨는 어디 간 거야? 라고 말하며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중 저와 다른 직원은 어떤 광경을 목격하고는 입을 떡 벌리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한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들이 어떤 기계에서 스스로 무언가를 하더니 그대로 입국장을 나가버리는 모습이었어요. 아무리 내국인이라고 해도 그렇지 확인할 사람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도 없이 한국인들은 그 누구도 거치지 않고 입국 심사대를 지나가 버렸습니다. 반면에 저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를 상세히 말하고 그뿐만 아니라 숙소 주소, 방문할 장소 등을 이야기한 후에야 입국 심사대를 겨우 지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옆을 보니 저와 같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이 지났던 곳으로 통과를 하고 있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짜증이 확 났습니다. 뭐야, 외국인도 저 길로 나갈 수 있는 거였어? 그런데 왜 알려주지 않은 거지? 나를 무시한 건가? 아니면 내가 의심스러워 보인 건가? 대체 뭐야? 라고 생각했죠. 입국 심사대에서 까다로운 일을 겪었던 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외국인들과 차별받는다는 건 참을 수 없었어요. 씩씩거리면서 입국 심사장을 빠져나오자 상준 씨가 왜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제가 경험했던 말도 안 되는 일에 대해 불만스럽게 말을 했습니다.
솔직히 한국에게 정말 많이 실망했어요. 상준 씨만 보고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대체 이게 뭔가요? 사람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어떻게 다른 외국인들은 쉽게 들여보내주면서 우리한테만 다르게 행동할 수가 있어요? 이건 명백한 차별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하자 상준 씨는 진정하라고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상준 씨에게도 상준 씨 나라니까 그렇게 말하겠죠? 라고 퉁명스럽게 말을 했죠. 그런데 상준 씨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저는 화끈거리는 얼굴을 겨우 진정시켜야 했습니다. 저건 자동 입국 심사대라는 건데 여권 정보와 지문, 얼굴 인식을 마치면 자동으로 입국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정부의 얼굴, 지문 정보가 등록된 사람들은 다 이용할 수 있죠. 저걸로 통과한 외국인들은 한국에 외국인 등록을 해둔 외국인들일 거예요. 외국인 등록증이 나온 사람들은 이용 가능해요. 너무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동시에 놀라웠습니다. 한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수만 명도 아니고 수천만 명이나 될 텐데 그 모든 사람들의 얼굴과 지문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게다가 그 정보를 정확하게 식별할 만한 기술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또 공항에서 순식간에 그 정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기술 또한 놀라웠습니다. 헝가리였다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사진 중에 입국 심사장에 온 사람의 얼굴이 있는지 하나하나 찾는데 며칠이 꼬박 걸릴 거예요. 지문 인식하는 기계가 먹통이 되어서 기다리는 시간도 필요할 거고 말이죠. 또 어찌어찌 한국에서 쓰는 기계랑 같은 걸 도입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빨리는 불가능할 게 뻔했습니다. 이걸 알고 나니 순식간에 한국인들이 사라진 상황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한국인들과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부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일을 계기로 한국에서 살고 싶어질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놀라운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미팅 장소로 갔고 그곳에서 훌륭하게 미팅을 마쳤습니다. 처음 만난 한국 무역회사 직원들은 굉장히 친절했어요. 상준 씨의 친절함이 어디에서 온 건지 알겠더라고요. 헝가리에 돌아가면 여자 직원들에게 한국에 가니 상준 씨 같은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 라고 이야기해줘야겠다고 굳게 다짐하게 될 정도였죠. 이걸 얘기하면 여직원들이 전부 한국에 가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할 정도로 헝가리 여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에 대한 환상은 엄청났어요. 한국 남성분들 헝가리에 가면 무조건 먹힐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사람이 좋아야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한국에 오니까 중국인들보다 한국인들이 훨씬 더 성숙하고 좋은 매너를 가졌더라고요. 아시아를 중국이라는 나라 하나로 생각했다니 중국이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던 제 과거가 부끄러워질 지경이었죠. 이후로 지금까지 저는 한국 담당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담당했던 직원들이 너무 힘들어한다고 부서를 다시 중국으로 옮길 생각 없냐는 제안을 받았는데 제가 미쳤나요? 현재 중국의 경기는 대단히 안 좋습니다. 부동산은 거의 반 정도 매출이 줄었고 실업률도 높아 중국 내에서 돈이 돌지를 않으니 경기가 회복되지 않는 거죠. 이런 상황인데 무역은 어떻겠어요? 가봤자 실적이 나지도 않을 것 같고 한국인들과 일을 하는 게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굳이 중국과 일하는 선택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국 부서에 뼈를 묻을 생각이에요. 제가 언젠간 성장해서 한국과 헝가리의 활발한 경제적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하길 바라며 제 사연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헝가리가 생각보다 경제적으로 성장한 나라였군요. 사실 전 오늘 처음 알았네요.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뭐 한국의 여권이야 사실 전 세계가 알죠. 얼마나 그 위상이 높은지 말이죠. 자, 네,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렸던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